안녕하세요, 친구들. 저는 3학년 1반 김예석입니다. 오늘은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비켜주세요. 오빠!
비켰어요.
아니, 저쪽으로 비켜달라고.
비켜주세요.
비켜라고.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2반 김예석입니다. 오늘 큐티 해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laughs>
One. 너 혼난다? One, two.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을 사랑하다 가족을 대해요.
세 개, 네 개, 네 개, 세 개. 오케이. 자, 정답이야. 어떻게 읽지?
너희가 저지른 또 다른 일은 있다. 그분이 더 이상 너희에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너희의 손에서 나온 그들을 기뻐 받지 않으신다. 고 여호와는 여호와의 제단을 눈물의 통성에 울부짖음으로 덮었다. 너야.
너희는 왜? 라고 묻는다. 이는 너와 내가 어려서 얻은 아내 사이에 여호와의 증인 되시기 때문이다. 그녀가 내 동반자이며 너와 언약을 맺어진 아내임에도 불구하고 내가 신뢰를 저버렸기 때문이다. 오빠 내 자리. 오빠 내 자리까. 나 세 개.
여호와께서 네? 너도 내 절이야.
응. 여기 어디? 이제?
여호와께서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지 않느냐? 그분의 남은 영이 없어서 그러셨느냐? 그렇다면 왜 하나이겠느냐? 건강한 씨를 찾으셨 그러셨느냐? 내가 왜 하나의 경건한 씨를 찾으시려는 것이다. 너의 양을 잘 지키고 있는 어려서 결혼한 신의를 저버리지 마라. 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이혼하는 것을 싫어한다. 그의 옷을 풀력으로 덮는 것도 싫어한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러니 너희 마음을 잘 지키고 신뢰를 저버리지 말라. 하나님 싫어하는 것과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을 좋아하는 목소리는 내가 읽었는데 싫어.
해보자.
잠깐만.
오빠 이것도 해야 돼?
응, 해야지.
오빠 이거 하나 모르겠어.
뭐. 아, 이거 역시 모를 줄 알았어.
뭔데?
내가 두 가지 설명을 줄게. 한 판이야. 신앙일까, 신의일까?
신, 알,
너가 그냥 생각했어. 신앙일까, 신의일까?
신은.
신, 그냥 너가 적어.
어, 알았어.
적었어. 신의.
X, 적고 여기다가 무릎을
무릎 꿇고, 모으고,
두 손을 두 눈을
감고.
빨리! 하나님, 저희 가족이 서로 존중하고 사랑으로 대하는 거룩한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기도해 주세요.
벌써 다 했어? 하나님, 저희 가족이 존중하고 사랑으로 대하는 거룩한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저 오늘 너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눌러주세요.
네.
바로 잠깐만. 이렇게 눌러주세요.